여러분, 제가 드디어 드디어 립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가장 첫 번째는 제가 너무너무 제일 제일 추천하는 짜잔! 샤넬 립인데 이거 샤넬 루즈 코코밤 구백십사, 구백이십사. 이게 아니 너무 예뻐요. 저는 항상 구백십사를 베이스, 안쪽에 포인트로 구백이십사를 발라주는데 진짜 이거의 케미가 장난 아니고 구백십사 요거는 블러셔로 쓰면 진짜 미쳤어. 너무 예뻐. 이게 립밤이라고는 되어 있지만 뭔가 그렇게 광택이 돌지는 않아요. 이거는 진짜 거울 없이 막 삐뚤삐뚤 발라도 어? 뭔가 잘못 발렸다 이런 느낌 없이 정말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립이고요. 진짜 이거는 너무 예쁘고 여러분 구백십사 요거 베이스로 쓰면은요, 일부러 누드 색상으로 오버립 한 게 아니라 진짜 내 입술이 이렇게 뭔가 오버립, 뭔가 이렇게 부어서 오버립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솔직히 구백이십사 요 제품도 예쁘긴 예쁜데 구백십사 요거는 완전 필수템. 그리고 여러분 이거 구백십사 베이스로 바를 때는 무조건 한 번쯤은 거울 없이 막 한번 발라보세요. 그리고 나서 거울을 보면은 어? 내 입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도톰해진다고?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구백이십사를 안쪽에 살짝 발라주면 생기가 아주 그냥 막 살아납니다. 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파우치에 한 개쯤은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그런 립입니다. 너무 이거는 돈값 완전 제대로 하죠. 그죠? 그 다음은 입생로랑 루즈 볼립 대 캔디 글레이즈. 사실 입생로랑이 이 샤넬 요거 나올 때 약간 시기가 맞물려가지고 비슷한 시기에 나왔는데 완전 완전 달라. 그래서 어? 나는 브랜드에서 이거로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마케팅을 라고 생각을 했지만 완전 달라요. 이 샤넬은 어, 되게 촉촉해요. 촉촉한데 뭔가 두께감도 되게 얇고 어, 광택도 립밤 칠고는 되게 없어요. 어, 근데 요 입생로랑 이거는 완전 반대여가지고 제형이 진짜 꾸덕, 쫀득 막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제형도 진짜 두꺼워요. 어, 그리고 진짜 물러요. 샤넬은 되게 단단해가지고 거울 안 보고 막 왔다 갔다 이렇게 막 바를 수 있는데 요거 입생로랑은 그랬다가는 완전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나. 한 번만 이렇게 바를 때도 되게 물러가지고 막 잘못하면 으깨지면서 바르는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이게 다이얼 방식으로 딱 두 번만 돌려서 발라야 하고요. 이게 굉장히 무른 타입이어서 다이얼 방식으로 나왔지만 후진이 됩니다. 이런 거 원래 후진 진짜 안 되잖아요. 근데 후진이 가능해요. 요렇게도 요렇게도 됩니다. 어쨌든 제형이 정말 확실하게 두꺼운 만큼 광택이 장난 아니야. 제가 지금까지 써본 이런 립스틱? 스틱 타입의 종류 중에서 광택이 제일 제일 잘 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샤넬보다 찍힘이나 뭐 묻어남 이런 게 엄청 심하긴 하지만 그 특유의 정말 유리알 같은 정말 그 물엿을 발라놓은 것 같은 그런 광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 저는 특히나 육 호! 요게 색상이 진짜 진해요. 블랙을 섞어놓은 것 같은 버건디? 이런 느낌인데 이게 색상이 정말 맑거든요. 제형은 두꺼운데 색상은 되게 맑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입술 안쪽에 발라주면 광택이 확 살아나면서 이 맑은 정말 투명하고 맑고 유리알 같은 버건디 요게 싹 씌워지는데 너무 예뻐요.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잘 사용을 했고 이거는 신제품 행사를 갔다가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추가 구매를 해왔던 제품이고요. 정말 그 까다로움의 대표적인 그런 제형이지만 표현이 진짜 너무 예뻐서 포기를 못하는 그런 립입니다. 색상이랑 제형이 정말 짱이에요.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촉촉이 에끄멀 요거 이번에 블랙, 블랙, 리틀 블랙? 그거라고 해가지고 논섹션 glowy tint 시리즈가 나왔는데 저는 백팔 번이랑 백구 번. 백팔 번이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진짜 너무 찐으로 잘 써가지고 분명히 어디 가방이나 옷에 넣어놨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너무너무 잘 썼고 이게 약간 그 제형이 그거랑 비슷해. 그 롬앤의 그 Juicy Lasting tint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했던 그거랑 느낌이 비슷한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광택이 조금 더 예쁘게 올라오는 것 같고 진짜 신기한 게 딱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어 뭔가 모르게 색이 약간 탁하고 흰기도 섞인 것 같고 그러는데 시간이 지나면 와 이게 이렇게 투명하게 예쁜 누드라고 할 정도로 진짜 너무 예쁘고 이게 비유가 흰색 물감에 검정색 잉크를 한두 방울 딱 떨어뜨려서 회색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되게 투명한 물에 그냥 투명한 거에 흰색 물감 없이 그냥 블랙만 떨어뜨려가지고 회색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런 색감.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투명하고 딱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입술에서 색은 조금 더 올라오지만 그 투명함은 그대로 더 살아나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어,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솔직하게 이거 돌려서 열지 말고 돌려서 열면은 요게 나오는데 이렇게 말고 딱 뽑으면 이 글, 글레이즈라고 해야 되나? 요게 나와요. 그래서 바르고 난 다음에 요걸로 문질러주면 조금 더 광택도 올라오고 한다는데 솔직하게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어, 뭔가 그렇게 막 어, 대박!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그냥 이 색상 자체와 표현, 얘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제형감? 요런 게 진짜 너무 예쁘고 좋아가지고 그냥 딱 Daily 틴트. 특히 백팔, 백구가 어, 요즘 유행하는 그런 뮤트 감성의 짱입니다. 그 다음에 아 요것도 너무 예뻐. 요거 <laughs> 브이디엘이랑 빌리프가 콜라보한 블라스트밤 glow tint Misty Berry. 요거 제가 아마도 메이크업 루틴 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쿨 톤이라면 한 개쯤은 꼭 구해야 하는 그런 틴트. 이것도 맨 처음에 바르면 어? 되게 뮤트 뮤트스럽네? cool mute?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면은 어, 약간 더 딥한 기운이 올라오고 그래도 쿨함은 변함이 없어요. 음, 약간 여기서 그 와인빛이 살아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입술도 굉장히 편하고 에끄말보다 조금 더 제형이 얇긴 한데 진짜 이것도 너무 예뻐. 쿨 톤이라면 꼭 한 개쯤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Daily로 딱이지. 그 다음에 웨이크메이크 Dewy Tint 공칠 이거 Dewy Wine. 색상에서 이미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cool tone, deep한 그런 느낌이고 약간 포, 포도빛이 살짝 나면서도 되게 맑은 레드 같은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저는 입술에 뭔가 메이크업을 했는데 조금 심심해. 그럴 때 안쪽에 되게 자주 발라줬고 이것도 약간 입생로랑처럼 색이 딥한데 되게 맑아요. 그래가지고 어? 오늘 뭔가 되게 맑은 사과, 레드 약간 이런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할 때 안쪽에 이렇게 슥슥 발라줬습니다. 요거는 약간 그런 되게 맑은 사과, 딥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할게요. 그리고 같은 맥락으로 추천을 할 게 이 쓰리씨의 벨벳 립 틴트. 이것도 약간 딥한 색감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웨이크메이크랑은 다르게 되게 탁하고 벨벳 느낌이어가지고 어, 뭔가 오늘 되게 맑고 깨끗한 그런 느낌 말고 매트한 느낌으로 분위기를 표현하고 싶다 할 때 굉장히 잘 썼습니다.
이것도 그냥 누디한 거 바르고 안쪽에 발라주는 용도로 진짜 진짜 잘 썼어요. 그리고 워낙 쓰리씨이에서 사실 이 라인이 인기가 많아요. 원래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저는 다른 컬러들도 잘 썼는데 저는 요즘에 요거 색상이 포인트로 주기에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잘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되게 딥한 컬러는 투명하고 맑고 깨끗해야 되고 어 아니면은 완전 그 벨벳의 분위기 있는 그런 거 꽂혔어요. 그리고 제일 잘 바르는 거는 약간 뮤트하면서도 촉촉한 그런 틴트 종류. 이렇게 잘 바르고 있고 마지막으로 조금 예외적으로 이 에뛰드의 픽싱 틴트 십이. 어, 되게 좋아요. 진짜 너무 좋고 제형도 완벽하고 괜찮은데 뭔가 내가 쓰기에 나한테 백 퍼센트 찰떡인 컬러는 아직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거를 발견을 했죠. 이게 그 한때 외국에서 엄청 유행했던 liquid lip 요런 제형 같은데 그거보다 조금 더 덜한 버전? 약간 그런 제형에 한국 맛을 살짝 섞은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리퀴드 립스틱처럼 고정은 되지만 그렇게 확 굳어버리는 느낌은 조금 덜한 음, 그런 느낌이고 요거는 발랐을 때 어? 흰기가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바르고 나면은 딥해진다기보다는 탁해져요. 음, 조금 더 탁해져가지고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테스트하실 때 발라놓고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하는 그런 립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되게 가벼운 스타일의 메이크업에는 안 어울려요. 제형 자체가 약간 메이크업을 오늘 좀 빡세게 했어 요럴 때만 어울리는 제형이에요. 뭔가 색상 상관없이 진짜 제형 자체가 조금 그래가지고 참고를 하셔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으로 이 샤넬 요거 요즘 핫하잖아요. 크림 블러셔? 크, 크, cream and lip, lip and cheek 오 호 이고요. 이것도 어쨌든 밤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진하게는 발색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진짜 나 오늘 뭐 아이섀도우 막 이런 거 다 생략하고 립하고 블러셔만 빠르게 하고 나가야 된다 할 때 손으로 막 녹여가지고 립 톡톡톡톡 하고 그냥 블러셔 톡톡톡톡 하고 나가는 그런 립으로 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투명하고 약간의 그런 끈적임이 있는데 뭔가 또 생기는 있어. 그죠? 지금 보니까 약간 향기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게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서는 가장 소녀스러운 그런 발색이 나가지고 아마 한 개로 그냥 주구장창 막 이렇게 막 다 계속 삼백육십오 일 쓰시는 분들은 정말 잘 쓰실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조금 그런 거는 다른 뭐 오늘 보여드렸던 립 틴트나 뭐 요런 게 조금 끈적감보다는 뭐랄까 그냥 두꺼운 제형감 같은 촉촉함? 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은 끈적여요. 아무래도 이런 단지형이다 보니까 뭔가 좀 끈적임이 살짝 있는, 그래서 볼에 올렸을 때도 약간은 그런 이런 거 붙는 거 감수를 하셔야 합니다. 근데 색은 또 너무 예뻐. 블러셔랑 립이랑 같이 쓰기에 너무 예뻐. 네. 짠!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달, 저번 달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잘 쓴 립 제품들을 보여드렸고요. 요즘에 제가 빠진 감성 여러분 느껴지시죠? 약간 촉촉하고 투명하고 자연스럽지만 너무 쨍하지 않고 어, 그런 느낌 너무 좋아요. 음. 딥할 거면 약간 투명하고 맑아야 돼. 어쨌든 그런 느낌에 제가 빠져가지고 아주 아주 잘 쓰고 있고요. 네, 너무 예쁜 제품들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 번쯤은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금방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